매카시즘의 결과. 뉴욕타임즈 대 정부의 소송사건이 언론의 승리로 끝나고 그 충격을 완화하려는 듯 닉슨의 중공방문이 발표되었을 때 오웬 라티모어 박사는 미국의 30년에 걸친 불행은 매카시즘의 반지성주의 때문이라고 한마디로 진단했다. 월남전쟁도 그렇거니와 오늘날 미국 사회의 와해와 국민도덕의 타락은 부정적 가치, 즉 반공주의의 사상통제의 결과라고 그는 단정하였다. 그는 1950년대에 매카시즘의 공포 분위기와 사상통제라는 반지성주의가 미국 국민의 창조력과 자유를 철저하게 위축시킨 탓에 정부와 학계와 여론지도층에는 거의 어용적 성격의 지식인만이 남게 되었다는 사실을 지적했다. 민주주의는 자체가 적극적 개념이며 창조적 상상력이다. 반공주의란 부정개념이며 그것 자체로서 소모적이며 파괴적 이데올로기라는 것이다. 월남전쟁의 격화와 학대로 미국 사회가 반사적으로 경찰국가적 성격을 짙게 하는 가운데서도 비판과 정의의 소리를 꾸준히 외친 사람은 있다. 풀브라이트, 한스 모겐소 등 소수의 지성인은 매카시즘의 빨갱이잡이의 시련에 굴복하지 않은 진정으로 용기 있는 소수의 지성인이고 애국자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지성인은 50년대와 60년대 초에 이 파괴적인 사상통제의 압력으로 공직을 떠났거나 침묵을 선택했다. 라티모어 박사는 매카시즘이 미국이 세계에 자랑할 모든 가치와 전통을 철저하게 짓밟았다고 항의한다. 그 자신도 매카시즘의 희생자의 한 사람이다. 학문과 사상과 양심의 자유를 반공이라는 틀 속에 집어넣으려는 공포정치의 책임은 바로 오늘의 대통령 닉슨 본인에게도 있다. 빨갱이 잡이가 절정에 달했을 때 미국 법조계에서 가장 존경받던 라네트 핸드 판사는 시민이 그 이웃을 적이나 간첩이라는 생각으로 살피도록 명령될 때 그 사회는 벌써 분해의 과정을 걷고 있다고 미국 국민이 영원히 기억하는 날카로운 경고를 한 바 있다. 민주주의와 사상의 자유가 헌법으로 보장된 사회가 한 권력자나 사상적 광신자들에 의해서 지배되는 사태를 개탄한 한 신문은 미국의 장래를 다음과 같이 걱정했다. 미국의 병은 정신과 영혼의 병이다. 종교재판의 이단자 탄압이나 소련의 비밀경찰, 히틀러주의와 스탈린주의, 쿠클럭스 클란과 같은 사악한 세력을 모조리 합친 병이다.
자유의 수호신을 자처한 미국 국민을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세계 도처에서 자유의 파괴자로 만들어버린 매카시즘에 대해서 1953년 버트런드 러셀조차 미국의 장래를 두려워한다고 예언했다. 33개 주가 법률을 제정하여 교사와 교수에게 충성을 선서케 하고 리버럴한 교과서를 금지하였으며 조금이라도 반공주의의 건전성에 의심을 표하는 서적은 불살라졌다. 리버럴한 간행물을 서가에 진열했다는 이유만으로 도서관장이 파면되고 해외에 있는 미국 공보관, 문화관에서 이 기준을 적용하자 읽을 만한 서적은 자취를 감추고 많은 훌륭한 학자들이 밀려나게 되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미국의 집권세력은 60년대의 국가적 파탄을 애국과 반공의 이름으로 자기들의 손으로 준비했던 것이다. 경찰국가적인 감시제도는 6년간에 완성되었다. 처음 충성 테스트의 대상은 정부의 피고용자 250만에서 확대되어 군인 300만, 방위관계 계약 기업체의 피고용원 300만에 이르기까지 이르렀다. 800만의 시민이 정부의 보호를 받고 이름의 공개 의무를 지지 않는 밀고자나 감시자들의 한마디에 반미행위위원회나 당국에 출두하여 충성심을 입증해야 하는 지경에 놓였다. 미국의 반지성 반이성주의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최대의 반공활동을 한 사람도 안전할 수가 없었다. 1953년 10월 당시의 경찰청장은 전 대통령 트루먼이 소련의 간첩을 은닉했다고 주장, 정식으로 고발하는 사태가 벌어졌다. 루즈벨트, 아이젠하워, 케네디 등에 대해서도 공산주의자라는 비난이 나왔고 얼마 전까지도 미국의 지적 풍토 속에서 웬만한 학자, 작가, 교수, 기자들은 추방되거나 침묵을 강요당하지 않으면 어용으로 화해했다. 이것이 뉴욕타임즈와 같이 훌륭한 언론기관을 가지면서도 미국 내에 진정한 사상의 자유와 비판의 자유가 존재할 수 없게 됐던 경위의 일부이다. 위대한 반공주의자 매카시는 10년 후 미국 사회의 분해를 초래한 셈이다. 뉴욕타임즈라는 언론기관과 다니엘 렐즈버그라는 진정한 지성인이 있음으로 해서 미국의 지성적 풍조는 이제 큰 전환을 이룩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러나 한 소년이 왕의 알몸을 폭로할 때 오랫동안 온 지식인과 백성들이 입을 열지 못하고 사회는 공포와 타락과 암흑 속에 침체해야 했던 그 엄청난 인간적 사회적 수모가 있었다는 사실을 거듭 중요시해야 할 것이다. 남의 나라의 불행한 과거에서 교훈을 얻지 못하는 국가나 국민에게는 영원히 한 사람의 소년도 나타나지 않을지 모르기 때문이다.